요나서 1장 4절부터 6절의 말씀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네, 아멘. 네, 우리 지난주부터 요나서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요나서. 지난주 우리는 이 요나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에 관하여 나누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 죄에 대해서 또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신 이유는 사람들을 정죄해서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메시지를 듣는 사람이 회개하기 위함이다. 회개하여 돌이켜서 그 심판을 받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기준에 맞도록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요나는 이 아시리아 사람들을 미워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미워하는, 싫어하는 아시리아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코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 요나는 도망갔던 것이죠. 하나님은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는데 니느웨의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도망갔던 것입니다. 요나는 그들이 구원받는 것을 싫어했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불렸던 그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서 배를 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의 말씀이 시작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이 도망가는 요나, 도망치는 요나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자, 요나 생각에는 자신이 전혀 반대 방향인, 우리 지난주에 지도를 봤었죠? 예, 북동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그래도 좀 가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만 올라가면 니느웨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나는 정반대 방향인 서쪽으로 배를 타고 그것도 가장 먼 다시스라는 곳으로 도망가려고 했던 것이죠. 아주 멀리 도망가면 그나마 하나님께서 포기하실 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도망가면 괜찮을 줄 알았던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은 큰 바람을 부르셔서 배가 부서질 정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자, 문제는 이 요나가 그 가운데서 잠이 든 것이죠.
그것도 아주 깊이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배가 크게 바람이 불어서 이제 부서질 정도가 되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깨어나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계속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에는 난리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거의 포기하다시피, 그렇죠? 자기 나름대로 자기가 믿는 신을 부르면서 배를 가볍게 하려고 또 그 물건을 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배가 욥바에서 다시스로 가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장사하려고죠. 그 물건들을 사가지고 거기 가서 팔아서 큰 이득을 받으려고 가고 있는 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 귀한 자기가 가서 팔아야 되는 자기의 모든 것이 되는 그 물건들을 지금 바다에 버리고 있어요. 자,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배에는 난리가 났는데 요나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고 있습니다. 그렇죠? 선장이 내려와서, 그렇죠? 배의 캡틴이 내려와서 깨우려고 할 때까지 일어나지 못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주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게 잠들어 버린 요나의 모습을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마음먹었을 때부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라고 하신 그 말씀을 듣지 않기로 마음먹었을 때부터 그의 영적 상태는 내리막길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내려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요나의 영적 상태를 성경은 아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한국어 성경에는 잘 안 나타났는데요. 이 내려가다라는 이 성경이 쓰인 히브리어는 야라드라고 합니다. 야라드. 자, 이 야라드라는 단어가 요 1장 요 앞부분에 상당히 많이 나타납니다. 요나의 상태를 아주 잘 묘사하는 단어가 이 야라드라는 단어죠. 자, 요나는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욥바로 야라드 했습니다. 내려갔다라는 뜻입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에 또 야라드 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시스 가는 배로, 우리말로는 이제 올랐다, 배에 올랐다 이렇게 나오지만 원문에는 내려갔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배에 내려갔다. 자, 그리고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요나는 다시 배 밑층으로 자려고 야라드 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야라드하고 깊이 잠들었다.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잠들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나중에 이제 물에 빠진 이 요나를 물고기가 삼키죠. 자, 나중에 물고기 뱃속에까지 야라드 내려가게 됩니다. 자, 성경은 이 야라드라는, 이 내려가다라는 단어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할 때부터, 그 명령을 듣지 않으려고 도망갈 때부터 점점 내려가는 요나의 영적 상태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디에까지요? 아주 깊이 잠들어서 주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를 때까지입니다.
자, 성경은 이 잠자는 것을 그냥 우리는 보통 이 잠자다, 매일 자야 되죠. 이 잠자는 것을 단순히 잠을 자는 것 외에 두 가지 정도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죽음의 뜻을 죽음을 이제 잠을 자다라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래 이 육신이 죽은 상태, 잠을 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영적인 무감각, spiritual numbness. 그러니까 영적인 이 무감각을 말할 때 또 잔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특히 성경은 자지 말고 깨어있는 상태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자지 말고 깨어 있어라. 저희가 몇 구절을 살펴보면 요나서 1장 5절 6절 넘어서 마태복음 24장 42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자, 마태복음 24장 26장 41절 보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에베소서 5장 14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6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 이렇게 깨어있는 상태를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지 말고 깨어라 라는 거죠. 이 얘기는 여러분 밤에 자지 마십시오. 자지 말고 하루에 4시간씩 밖에 자지 말고 깨어서 여러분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열심히 뭐 공부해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죠. 여기서 말하는 자지 말고 깨어라 라는 것은 영적인 그 잠에서 깨어서 영적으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깨어서 너희가 깨어있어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라라는 그런 명령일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의 말씀을 듣고 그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은 상당한 영적인 깨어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요나는 그 하나님의 선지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기로 택하는 순간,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여서 도망가기로 택하는 그 순간부터 그의 영적 상태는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한다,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야라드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영적인 무감각, 그 spiritual numbness의 그 상태까지 이르란다는 거예요. 무감각이 어떤 것이죠? numbness. 만져도 느낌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치과에 가서 이빨 뽑을 때 우리가 마취하지 않습니까? 마취하고 나면 마취하고도 아프긴 아프죠. <laughs> 네, 아픈데 마취하고 얼마 동안 이빨을 뽑고 난 얼마 동안 계속 여기에서 감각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입술이나 이런 부분에서 만져보면 아무 느낌이 안 나요. 그리고 막 침도 흐르고 그러죠. 그게 무감각입니다. 내가 컨트롤할 수도 없고 내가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 것. 자, 근데 영적으로도 그렇게 무감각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요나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는 거예요. 밖에 폭풍우가 몰아치고 배가 부서지려고 하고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소리치는 와중에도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고 들리지도 않는 그런 상태가 그가 잠이 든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는 그 뱃사람들이 각자 믿는 신에게 외치고 있어요. 살려달라고. 배의 물건을 버리면서까지, 자기의 그 귀한 물건을 버리면서까지 배를 가볍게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잠에 든 그런 무감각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선장이 내려와서 결국에 깨우면서 내가 믿는 신에게 기도하라고 할 때까지, 거기에서 나오는 단어가 잠자는 자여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어로는 sleepers. 네. 너 잠자는 자여, 네가 일어나서 네가 믿는 신에게 기도하라 라고 할 때까지 그는 잠이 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무감각, 영적으로 무감각한 것은 이렇게 무섭다라는 것을 우리가 요나의 상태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잠에 든 게 아니라 그는 모든 외부의 어떤 상황으로부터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조금 전 저희가 네 가지 구절을 읽었습니다. 몇 가지 구절에서 그토록 깨어있음을 강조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신약 성경에서 그렇게 너희가 깨어있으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선포하는 그 선지자마저도 깨닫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런 무감각, 깨어있지 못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은 깨어있으십니까? 여러분 영적으로 민감하십니까? 아니면 요나처럼 배가 부서질 정도로 바람이 불고 사람들이 외치는데도 불구하고 잠이 들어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잠들어 있지 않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 이야기는 영적으로 민감해야 합니다. 주변의 환경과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어져 가고 있고 이 시대가, 이 세상이 어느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영어로는 interpret이라는 단어를 써요. 해석하다. Interpret은 보통 이제 통역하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근데 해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해석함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어느 상황 가운데 서 있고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되고 어떤 방향으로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가야 될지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과연 영적으로 민감하여서 상황이 어떻게, 우리 환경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이 어떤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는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인가 보다. 보통 뭐 이렇게 아니면은 마지막 때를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그냥 이단들이 그냥 외치나 보다, 혹은 그냥 그렇게 넘어가는 그런 한 줄기 소리로 듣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냥 귀에 넣고 그냥 흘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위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interpret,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하늘을 보거나 보면서 너희가 비가 올 것이나 그래 날씨를 너희가 예측하지 않느냐. 날씨를 너희가 예측한다는 거예요. 구름이 많이 끼면 비가 올 것 같다. 그렇죠? 엊그젠가요? 막 이렇게 먹구름에 막 끼니까 조금 있다가 소나기가 내렸습니다. 먹구름이 끼는 걸 멀리서 보면 아, 비가 내리겠구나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예측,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 내일 날이 더울지 날이 추울지 뭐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interpret, 하늘을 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것들을 보아서 우리가 interpret, 그렇게 해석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은 아, 뼈마디가 <laughs> 아프면 내일 비가 오겠지 이렇게 예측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 누가복음 12장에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날씨는 너희가 예측을 하면서 왜 세상에 어떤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어떻게 진행되어져 갈 것인지 해석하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왜 분별하지 못하느냐? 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생각지 않을 때 오시겠다라는 그 말씀에 이어서 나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여러 가지 상황들과 눈앞에 일어나는 그 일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인자가 우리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를 왜 살펴보고 분별하지 못하느냐라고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오실 때를 너희가 분별해서 해석해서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한 것이죠. 자, 성경은 우리 주님께서 오실 것에 대해서 어떠한 징조가, 그런 어떤 사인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준비하라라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Be prepared. 준비하라. 준비하라. 자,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무감각하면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요나처럼 그런 일들이 막 일어나는데도 자고 있다라는 거예요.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오실 때를 깨닫지 못하고 잠든 것처럼 반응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여러분, 우리는 깨어있어야 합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영적인 무감각을 여러분 회개해야 합니다. 요나의 영적 무감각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으려고 도망치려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할 때부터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매도 그 마음을 돌이켜서 도망가려고 할 때부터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야라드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영적 상태도 내려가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완전히 잠에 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전에 하나님께 돌이켜야 합니다. 만약 자고 있다면 그 순간에도 우리가 회개함으로 깨어서 일어나서 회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예수님 다시 오실 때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이자 우리의 자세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에 기울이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회개해서 날마다 돌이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잠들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가까이 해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워지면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잠들어 있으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세상 사는 게 힘들고 바쁘고 지치고 그 다음에 남들 하는 거 다 하고 그것을 따라가기에 바쁘다라는 것이죠. 여러 가지 뉴스가 들려오고 막 그러지만 그것이 나랑은 아무 관계없고 그냥 먼 곳에 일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그냥 내 눈앞에 있는 내 가족, 내 자녀, 그리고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그 정도만 관심 갖고 사는 그런 사람밖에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성경은 깨어서 너희가 기도하라, 너가 깨어 있으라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깨어 있습니까? 주님 다시 오시는 것을 준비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셔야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해야 됩니다. 혹 여러분이 넘어질지라도 회개해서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 있으십시오.
계시록 16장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영어로 보면 stay awake라고 되어 있죠. 깨어 있으라. 깨어 있는 상태로 지속하라라는 얘기입니다. 깨어 있어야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깨어 있어야 여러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요나서는 그래서 이 요나의 상태는 단지 그가 피곤해서 잠이 들었다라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고 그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 바깥일에 폭풍우가 일어나도 배가 뭐 침몰한다 할지라도 모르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도 듣지 않고자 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도록 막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상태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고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요나와 같이 잠자지 않고 깨어 있어 시대를 분간하면서 시대를 해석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